자, 이십삼 번 다섯 개 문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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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얘를 모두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아, 총 다섯 개가 있네요. 같은 거 세 개. 따라서 이십. 그 다음 이십사 번 주머니 A에는 일부터 삼까지 세 장의 카드, 그리고 주머니 B에는 일부터 오까지 다섯 장의 카드가 있더라. 여기서 한 장씩 꺼냈더니 그 차가 일일 확률. 그래서 A에서 한 장 꺼내는 거 세 가지, B에서 한 장 꺼내는 거 다섯 가지 중에서 차가 일인 것은 일일 대 이, 이일 대 삼, 삼일 대 사. 또 이게 오른쪽 일 큰 거고, 그러면 오른쪽 일 작은 거 이일 대 일, 삼일 대 이 해서 다섯 가지 꺼내더라. 직접 세는 거야. 그죠? 직접 세보면 나오는 거야. 일, 이, 이, 삼, 삼, 사라, 이, 일, 삼, 이 이렇게 다섯 개로. 그 다음 이십오 번 수직선의 원점에 점 P가 있는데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해서 다음 시행을 한다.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가 육의 약수이면 주사위 눈이 육의 약수면 어떻게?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 육의 약수가 아니면 어, 이동시키지 않는다. 그래서 네 번 반복했더니 네 번 반복했더니 어떻게 되더라? 네 번째 시행 후 어떻게 된다? P좌표가 이 이상. 어, P좌표가 이 이상이 되어야 하더라 라고 되어 있네. 그럼 이 이상이 되려면 어떻게 되지? 육의 약수가 네 번 반복했네? 네 번 시행 중인 거죠. 총, 전체 시행 횟수 네 번. 그죠? 그 중에서 뭐? 이 이상이려면 뭐? 이거나 삼이거나 네, 사, 네 번이 육의 약수가 나와야 된다. <clears throat> 관심 있는 건 뭐? 어, X좌표가 이동하는 거. 육의 약수가 나올 확률은요, 몇이다? 일, 이, 삼, 육, 육분의 사, 삼분의 이. 이거니까.
어떻게 하시죠? 네 번 중에서 두 번 나오면 네, 좌표가 이잖아요. 뭐가? 삼분의 이가 두 번. 그 말은 삼분의 일이 한 번 또는 네 번 중에 세 번, 뭐 삼분의 이가 세 번, 삼분의 일이 한 번 또는 네 번 다 어, 육의 약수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 얘기지? 어. 이와 같이 되는 상황이니까 이제 계산 삼, 다, 여기 이, 어, 잠시만요. 다 삼의 네 제곱꼴이니까 팔십일 분의 라고 써줄 수 있고, 사, 육, 사, 이십사, 여기는 사, 팔에 삼십이, 여기는 십육, 이렇게 되지? 그래서 계산하면은 팔십일 분의 다 더해봤더니 칠십이, 즉 얘가 구분의 팔 되더라. 그 다음 이십육 번. 이번 다항식 x제곱 플러스 일의 네 제곱, x세제곱 플러스 일의 n제곱. 예를 들어서 엑스 오제곱의 계수, 엑스 오제곱의 계수가 일단 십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때 엑스 육제곱의 계수를 구해보세요. 일단 엑스 오제곱에 대한 계수가 십이다. 아, 오제곱이 되려면 어떻게 나와야 되지? 아, <clears throat> 요 녀석에 대한 게 한 번, 얘 녀석에 대한 게 한 번씩 나와야지 되겠네. 그 외에는 오제곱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있다 없다? 존재하지 않더라. 따라서 뭐 네 번 중에서 x제곱에 대한 게 한 번 나와야 돼요. 일에 대한 건 나머지 세 번. 그리고 뒤에서는요, n번 중에서 x세제곱에 대한 게 한 번, 일에 대한 건 엔 마이너스 한 번 나와야 된다. 했더니 얘가 뭐 십이의 x의 오제곱이 되더라. 그죠? 즉 정리하면 사 엔이 십이라고. 정말 n이 삼이란 얘기죠. 그럼 이제 엑스 육제곱은 어떻게 나오지? 얘가 세 번 나오거나 얘가 두 번 나오는 거. 그죠? 얘가 세 번 나왔을 때에 대해서는요, 뒤에 거는 상수가 나오니까 x세제곱이 영 번, n이 삼이죠? 삼 씨 영. 그래서 일에 대한 것만 세 번 또는 얘가 이제 영 번 나온다. 즉 일에 대한 게 네 번 나왔을 때 얘는 뒤에 거 이제 두 번, 삼 씨 이. x세제곱에 대한 게 두 번. 연산 사. 여기 연산 삼. 합.
그래서 어, 칠 되겠네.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이십칠 번 문항. 내 문자 A, B, large X, large Y. 얘들 중에서 중복을 허용, 중복을 허락해서 여섯 개를 일렬로 나열하려고 하는데 다음 조건이 성립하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 자, 첫 번째, 양 끝에는 뭐? 대문자. 두 번째, A는 몇 번? 한 번만 나와야 하더라. 그럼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의 자리가 있는데 여기에는 대문자. 여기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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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X, Y, Y 네 가지 대문자니까. 그 다음 A는 A는 어디 있을까? 이제 여기 네 군데 중에 하나잖아. 네 가지. 그죠? A의 위치 선정. 그죠? 맨 처음 양 끝, 양 끝에 대문자 위치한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이제 뭐 하면 되죠? 어딘가 A가 왔어? 라고 한다면 남은 부분에서 뭐가 올 수 있어? 여기 올 수 있는 거는 뭐가 오든 A를 제외한 뭐가 오든 상관없죠. B, X, Y 각각 몇 가지? 세 가지씩 세 군데 이렇게 돼버리더라고. 그러면 보자. 사, 사, 십육, 이십칠 연산해보면 사백삼십이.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숫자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서로 다른 네 개, 서로 다른 네 개를 선택해서 나열 일렬로 나열했더니 그래서 골라보자. 골라봤더니 어떻게 되더라? 오의 배수거나 또는 뭐? 삼천, 삼천오백 이상. 이거의 확률을 구하시오면 해볼까? 삼천오백보다 작을 때 오의 배수가 되려면 <clears throat> 당연히 오로 끝나야 되죠? 인 네 자릿수인데 당연히 일로 시작할 수도 있고 이로 시작할 수도 있고 삼으로 시작할 수도 있는데 삼으로 시작하는 삼천오백 이상이 되기 전에는 오의 배수만 돼야 되죠. 그래서 삼, 일일 때 삼, 이, 삼, 삼은 안 돼요. 삼, 사 서로 다른 거니까. 그 다음에 삼, 오로 넘어가면 오의 배수든 말든 상관없잖아. 이때는 뭐 뒤에 뭐가 오든 사로 시작하는 거 마찬가지, 오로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 뭐가 오든 상관없다고. 그럼 뭐 여기에 올 수 있는 것은 뭐다? 일과 오를 제외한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나열. 마찬가지죠. 여섯 가지. 얘는 일, 삼, 오를 제외한 두 개 중에서 한 개 선택해서 나열. 그럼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두 가지. 어? 똑같네? 여섯 가지. 어? 얘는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 똑같네? 이거랑 다 합치면 몇 가지? 아, 열여덟, 아이고 헷갈려. 삼십, 육십, 칠십인가? 그죠? 맞겠지? 어. 그래서 당연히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분모는 뭔데? 서로 다른 다섯 개에서 네 개를 나열하시오. 중에서 칠십이랑 오 피 사, 백이십이죠? 따라서 몇? 오분의 삼. 그 다음 이십구 번. 자, 집합 X 일, 이, 삼, 사, 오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래서 f, 에프 일은 사가 되고 에프 일, 에프 삼, 에프 오는 다음과 같은 크기, 크기 순서대로 나열된다. 이거에 대한 건 뭐죠? 같은 게 되어도 되고 크기 순서대로 나열하는 건 한 가지뿐. 즉 뽑기만 하면 되더라. 중복조합에 대한 문제죠.
그죠? 중복조합에 대한 문제로서 볼 수 있다. 물론 저 부분에 대해서 중복조합이라는 것이에요. 자, 그럼 차근차근 봅시다. 함수 f에서 어, x에서 x로 가는 함수. 그런 f가 있네. 근데 얘가 합성함수라고? 차근차근 할게요. 그래서 직접 찾아봐야죠. 물론 안 되는 경우 있긴 한데 하나하나 해볼게. 그럼 너희들이 이 유형에 대해서 혹시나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있나 싶어가지고. 아파. x가 일, 엑스 일이 일로 가면 얘가 사로 갈 수가 없지. 오케이? 그럼 x가 일로 가는 건 안 됐네? 그럼 이제 x가 이로 가는 거. 그러면 또 한 번 더 합성했을 때 얘가 사로 가야 된다. 뭐 이는 사로 가죠. 이거 되겠네? 그 다음 x가 삼으로 가면요, 삼이 사로 가야 돼. 어, 이런 식으로 가더라 나와 주시네요. 그 다음 x가 사로 가면요, 사가 사로 가야 된다. 그죠? 이것도 되죠? 그 다음 x가 오로 가면 오가 사로 가야 돼. 아, 얘는 안 되네. 왜 안 되지? 에프 일이 오인데 에프 오는 사. 조건 나를 만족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가운데 이거 세 개. 얘들에 대해서 이제 구하시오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해보라고.
음, 음, 보자. 이거부터. 이미 에프 일과 에프 이는 결정돼 있어요. 근데 에프 삼과 에프 오는 에프 일, 이보다는 같거나 크다. 뭐 이, 삼, 사, 오가 될 수 있다고. 이, 삼, 사, 오. 네 개가 될 수 있다. 그 중에서 뭐 에프 삼, 에프 오가 될 거 두 개를 중복을 허용해서 골라주자. 그죠? 그 다음 뭐 사에 대한 거 연산해야 돼. 사는요 당연히 아무 데나 다 갈 수 있네요. 두 번째 상황. 어, 일과 삼이 결정되어졌네. 그럼 오는 에프 일, 에프 삼 점점 커져야 되니까 에프 오도 에프 오가 가시는 거 사 또는 오 두 가지. 그럼 이제 이와 사가 가면 되네. 얘들은 당연히 아무데나 갈 수 있더라. 그 다음 이거는 에프 일, 에프 사가 정해졌고 에프 삼, 오는 삼과 오는 사와 오에 대해서 중복을 허용해서 두 번 골라야 된다. 그럼 남은 거 이에 대한 것만 더 살펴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것들에 대한 합이라고 연산 사 에이치 유, 아, 사 에이치 이 유 오, 오 씨 이, 십, 오십, 이십오, 오십, 이 에이치 이, 삼 씨 이, 삼, 오, 십오, 백십오. 다음에 삼십 번 주머니에 일부터 십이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열두 개의 공이 들어있어요. 일부터 십이까지에 대한 공이 있는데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서 공에 적혀있는 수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서대로 A, B, C라 하자. 세 개를 동시에 꺼내서 크기 순 이렇게 잡았는데 얘에 대해서 B 마이너스 A가 오 이상일 때에 대해서 뭐면 된다? C 마이너스 A가 십 이상일 확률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네요. 어, 그냥 구하면 돼. 그냥 구하면 돼. 괜히 뭐 멋지게 풀 생각할 필요 없고.
기본이 어, 주어진 상황이 되는 것들이 어떻게 되느냐 먼저 살펴봐야지. 조건에 대한 것은 A와 B에 대해서 B-A가 오 이상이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차가 제일 작은 거 A와 B에 대해서 볼 거예요. A가 제일 작은 수인 일이라 하면 B는 차가 오가 된다? 육부터 시작이겠네. 그치? 차가 오인 거다. 이면은 칠, 삼이면 육, 아 뭐래? 팔, 사면은 구, 오면은 십, 육이면 십일, 칠이면 안 된다. 칠은 안 되죠? 왜요? 제일 큰 거 C가 따로 있으니까. B는 두 번째로 큰 십이, 십일까지만 될 수 있는 거야. <clears throat> 다시 지금 차가 오인 거 했어? 그럼 차가 육인 거. 일, 칠, 이, 팔, 삼, 구, 사, 십, 오, 십이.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갈까? 차가 뭐인 것까지? 십인 것까지. 아, 일단 차근차근 할게요. 차가 뭐? 십인 것까지. 이것까지야. 자, 그러면 분모는 몇 가지죠? 나눈 거예요. 분모는 몇 가지? 이거 만족하기만 하면 된다고. 만족하는 거. A가 일일 때 B가 육, 그때 C가 될 수 있는 거 뭐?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여섯 가지. 얘는 팔, 구, 네, 다섯 가지. 얘는 넷, 셋, 둘, 하나. 오케이? 계속 하나씩 줄어들잖아. 여섯 가지를 주면 오, 사, 삼, 이, 일. 어? 분모에 대한 거 볼까요? 육, 오, 사, 삼, 이, 일. 첫 번, 맨 처음 이거였어요. 두 번째 상황. 어? 팔, 구, 십, 십일, 십이. 다섯 가지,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그럼 그 다음 뭐겠어? 사, 삼, 이, 일. 그 다음에 삼, 이, 일. 그 다음에 이, 일. 그 다음에 일. 이것까지. 여기는 십일, 십이로 두 가지, 십이로 한 가지, 십이로 한 가지. 이거잖아. 이거에 대해서 분자는요. 이제 분자 쓰는 거야. 분자. <clears throat> 뭐야? C A가 십 되는 것은 C A가 십.
십보다 커야 된다? 딱 십만큼 차이 나는 C가 될 수 있는 거지. 뭐? 십일 아니면 십이요. 뭐요? 십이요. 몇 개 나와? 세 개 나왔어. 딸랑 세 개. 여기는요? 마찬가지. C에 대한 거요? 십일 아니면 십이요. 여기 십이요. 세 개 나옵니다. 첫 번째 케이스에서 그냥 이 더하기 이가 쓸게요. 두 번째로 이 더하기 일. 개수 맞추기 위해서 위아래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 더하기 일이라고. 언제까지요? C가 뭐? 십일 아니면 십이. 그래서 십이. 있는데 맨 마지막 경우는 십이 하나밖에 없더라고. 오케이? 이거 계산. 일, 삼, 일, 삼 다음에 사, 십, 이십, 삼십오, 사십오, 오십오, 육십일 분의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육 이건가? 네. 잘못, 잘못됐구나. 오십육 분의 잘못됐네. 오십육 분의 십육. 이렇게 돼서 약분하면 칠분의 이가 나와서 답은 P 플러스 Q는 구.